예, 11시가 돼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 아침인데요. 바쁘신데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기자회견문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22대 국회 제1호 법안으로 대통령 과잉 경호를 막는 입틀막 방지 법안을 발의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덕춘 더불어민주당 전주을 국회의원 예비 후보입니다. 최근에 대통령 경호처의 국민 입틀막 사건이 잇따르면서 과잉 경호가 도를 넘어섰다라는 여론이 많습니다. 대통령을 경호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과잉 경호가 반복되는 등 민주주의의 규범은 거꾸로 가는 사태가 반복되고 있다는 점에서 심각한 우려를 금할 수 없습니다. 지난 1월 18일 강성희 진보당 의원에 이어서 2월 16일에는 진리의 전당인 카이스트에서 R&D 예산 복원을 외치는 학생이 입이 틀어막힌 채 끌려나갔습니다. 앞서 2월 1일에는 대한소아과 청소년과 의사회장이 대통령 주재의 의료개혁 민생 토론회에 참석하려다 경호원들에게 입틀막 체포를 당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일련의 사건을 보면서 대통령 경호처의 국민인권 침해 심각성이 도를 넘어섰다고 판단이 됩니다. 이에 저는 제22대 국회의원에 당선되면 제1호 법안으로 대통령 경호법을 개정해 입틀막이 더 이상 반복되지 않도록 법제화하도록 하겠습니다. 현행 대통령 등의 경호에 관한 법률 제2조 1호에 따르면 경호란 경호 대상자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하여 신체에 가하여지는 위해를 방지하거나 제거하고 특정 지역을 경계 순찰 및 방비하는 등의 모든 안전활동을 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2조 제1호 신체에 가해지는 위해의 정의가 너무나 모호해 과잉 경호의 빌미를 제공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2조 1호의 단서 조항으로 구두에 의한 통상적 정치적 의사표현은 신체나 재산에 대한 위해로 보지 아니한다라고 개정을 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되면 입틀막 정권의 공포 정치는 설 자리를 잃게 될 것입니다.
대통령이 참석하는 행사에서 단지 자신의 의견을 말했다고 입을 틀어 막고 사지를 들어 퇴장시키는 것은 헌법에 보장된 표현의 자유와 신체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으로 민주주의의 큰 위기입니다. 저 이덕춘 국회로 들어간다면 곧바로 개정안을 내는 등 신속하게 입법 절차를 밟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2024년 2월 26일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더불어민주당 전주시을 예비후보 이덕춘. 예, 그 대통령 경호에 관한 법률을 개정해서 정치적인 의사 표현이나 이런 구호들은 신체나 생명에 대한 위해로 보지 않는다는 규정을 집어넣어서 과잉 경호를 막겠다는 취지입니다. 예, 그런 내용의 기자회견입니다. 혹시 기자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말씀 주십시오. 사실 사람들이 대통령 경호에 관한 법률이 따로 있는지조차도 모르거든요. 결국은 이 경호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아마 시행령을 가지고 대통령 경호처에서 대통령이나 주요 인사들을 경호할 텐데, 만약에 위해를 정치적인 수사나 구호를 외치는 것을 위해로 보지 않는다면 이런 입틀막 하는 경호처에서 하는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또 궁금한 사항이나 이런 거 있으면 말씀 주시죠. 혹시 뭐 전주을 관련해서도 다른 뭐 궁금증이나 질문 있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그 유성균 후보에 대한 토론회 관련해서 성명을 냈었잖아요.
예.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제가 아까 보니까 유성균 후보가 내일 본인에 대한 그 징계위원회가 열리더라고요.
네. <clears throat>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검찰하고 이미 작은 전쟁을 시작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왜냐하면 거기 징계위원회 들어가는 멤버들이 다 윤석열 사단으로 들어가 있어서 기피 신청까지 내고 있는 상황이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어쨌든 후보들끼리의 경쟁은 경쟁이지만 민주진영에 있는 사람들이라면 적어도 좀 그런 부분들이 좀 응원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혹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예, 그 징계에 참석하는지는 몰랐고요. 개인 일정이라고 그래서 그러셨는데, 저는 이제 그런 부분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 맞는 말씀이라고 생각하는데, 다만 어제 보도자료 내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전주의 유권자들의 생각이나 의사를 대변하고 싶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최소한 지금 알려져 있는 것이 거의 없으니까 토론회에 나오는 게 좋겠다. 시간이 얼마 없고 이런 취지에서 참석하지 않는 게 잘못됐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민생이 무너지고 현재의 정치 권력에 대해서 국민들이 많이 비토하고 있는데 그것과 관련해서 동지가 되어서 함께 가야 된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어제 수위가 가장 좀 높았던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 저는 오늘 봤더니, 저도 이제 오늘 돼서 아까 검색을 해봤더니 내일 본인 징계위원회가 있길래 다른 건 아니고 전북이라면 사실 민주진영에서 다들 나도 언제 어쩔 수, 그럴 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에서 좀 그런 응원의 메시지가 좀 더 필요하지 않았나라는 아쉬움이 있었던.
예. 아, 그래요? 예. 예. 음, 음, 네. 예. 아, 징계받는 거는 좀 하여튼 내용이나 이런 것들은 또 검토해서 또 기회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그 입틀막 할 수 있는 법 제정할 수 있도록 꼭 당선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기자 질문 없으시면은 마무리해도 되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